질다생TV입니다. 오늘은 어떻게 인사를 할까요? 징글벨 징글벨. <laughs> 눈이 오면 어쩐지 신이 나긴 하지만 또 번거로운 일도 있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좀 며칠 좀 답답했었는데 막상 캠핑장에 와서 애들 보고 이러니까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저한테 득템의 기회가 있어가지고 제가 유튜브 최초로 당근마켓 언박싱을 한번 <laughs> 당근마켓 에서 구입한 중고 화분 언박싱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언박싱을 진행하냐면 너무 저렴하게 샀어요. 그런데 그냥 개수도 많고 가격도 저렴해서 그냥 언박싱 할 뿐입니다. 여기에서 대단한 뭔가를 발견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언박싱을 하고 이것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영상으로 담아 보려고 지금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요렇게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요렇게 들고 와서 요런 상태에서 바로 언박싱 진행하겠습니다. 짜잔! 빰빰빠밤 빰빰빠밤 빠밤. <laughs> 그냥 말만 많이 하면 재미없으니까 사운드도 넣어가면서, 네. 보시는 바와 같이 개수가 하나, 둘, 해볼까요? 하나, 둘, 아이고, 안 보여요. 영상에서 바깥으로 나갔어. 다시 이렇게 해서, 네. 요 박스로 옮길 거예요. 그런데 개수를 세려면 요렇게 밀어놓고, 요렇게 밀어놓고, 요렇게 한 상태에서, 그래도 안 보이네. 화면이 지금 안 차고 있거든요. 잠시만요. <laughs> 화면을 좀 더 줄이겠습니다. 예, 제가 지금 이 다음 작업이 있어서 여기 카메라가 지금 다 보여요. <laughs> 어떻게? 제가 뭘 솔직하게 조금 말하고 이야기하는 타입이어서 그렇게 흉은 아닌데 막상 제가 유튜브 찍는 카메라 이런 거 다 영상에 보이니까 조금 창피하기도 합니다. <laughs> 그런데 그냥 감추고 싶지 않습니다. 그냥 보시는 바와 같이 저는 그렇게 유튜브 하고요. 그냥 이거를 막 머리를 써서 엄청 예쁜 영상을 만들려면 제 원래 일에 방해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몇 개의 화분이 들어있는지 언박싱. 자, 보세요. 하나, 둘, 아이고, 셋, 넷, 넷, 다섯. 요거 다 어디서 온, 여섯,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이고, 열, 11, 12, 네. 아이고, 13, 14, 15, 16, 네. 16개 가격을 단돈 1만원. 물론 요런 화분들은 또 제가 당근에서 사면서 되게 흡족스럽습니다. 특히 이 화분이 굉장히 나름 예쁩니다. 그리고 심을 것도 조금 생각나고, 이거 약간 좀 금이 가기는 했어요. 그런데 크게 문제, 왜냐면 이게 짝 깨진 게 아니라 이쪽만, 네. 얘는 원래 이러네요. 요렇게 몇 군데 어쨌든 이렇게 해서 나름 이런 것도 있고요. 요런 있는데 전부 이거는 다 땡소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요런 거 도자기분. 네, 여기 <laughs> 아이고, 예, 근데 구멍이 없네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구멍을 뚫어서 사용하던가 다른 용도로 써야 되겠죠. 그리고 요거 다 땡소. 예, 네, 다 땡소. 얘도 다 땡소. 네, 이렇게 된 거 다 땡소 분이에요. 그리고 이런 거는 또 가지고 계신 것 중에 색감이 예쁘죠. 네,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그리고 이것도 아마 어느 분이 개인적으로 만드신 건지 나름 이렇게 예뻐요. 색깔도 예쁘고. 네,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이것도 나름 괜찮습니다. 이런 거는 특별히 어떤 작업을 하지 않아도 물건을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주전자분, 이런 거 어디서 이렇게 이런 거 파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렇게 좀 그냥 있으니까요. 그냥 쓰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제가 이걸 구매하게 됐는데, 지금 굉장히 시끄럽죠. <laughs> 여기 저희 지금 캠핑 왔는데 여기 오시는 분들이랑 사장님들이랑 이야기를 하는 거라 그냥 저는 개의치 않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이 영상 언박싱을 하면서 또 한 가지 해보고 싶었던 게 뭐냐면, 이렇게 저렴하게 이제 얘네들을 만나게 돼서 너무나 좋은데, 요런 분들 있잖아요. 아이고, 지금 자꾸 보이는데 요 분들, 요거가 다땡소 분인데 다땡소 분은 여기 항상 이렇게 받침대가 있어요. 그럼 물이 밑으로 쑥쑥 빠져야 되는데 요거 때문에 사실 저렴해도 못 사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요거를 해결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신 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거 한번 실현 해서 어쩌면 화분이 다 깨질 수도 있어요. 어쩌면 그럴 수 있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분 정리 후에. 네. 그래서 몇 개 다땡소분 중에 밑에 받침이 있는 거 몇 개를, 예, 한번 해서, 안 그러면은 드릴이나 이런 걸로 여기를 뚫어야 되거든요. 여기를 뚫어야 물이 머물러 있지 않으니까 쓸 수 있는데, 지금 그러기에는 너무 시간적으로 번거로우니까 그래서 고민을 좀 하고 있었는데 그 방법을 말해 주시는 분이 계셔서 제가 오늘 저도 한번 해보려고, 남들이 하는 거 항상 다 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망치를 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깬다네요. 어떡해? 그래가지고 이거 나가면 어떡해? 이거 이쁘잖아요. 어떡해? 요 색감 예쁜 거죠. 이 정도면 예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 밑에 받침을 없앤 다음에 이거를 쓴다고 해요. 일단 얘는 좀 위험합니다. 잠깐만요. 요건 좀 위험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붙어 있어요. 그런데 요거는 좀 떨어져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떨어져 있죠. 그래서 확률이 높은 것부터. 어떡해. 이렇게 하나 둘 셋 해갖고 탁 치면 빠져야 된다는데 안 되면 이거 베리는 거거든요. 한번 해볼까요? 말까요? 어떡해. 안 그러면 이제 시간을 내서 여기 지금 구멍도 상당히 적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구멍을 뚫어야 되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구멍을 뚫더라도 요 받침이 없어야 맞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버리면 이제 영상 망가지는 거예요. <laughs> 해보겠습니다. 아유, 어떡하지? 이렇게. 오! 큰일 났다. 아, 이렇게 돼버렸어. 이게 사기라. 네, 이건 사기라 어쩔 수 없다. 이건 어쩔 수 없네요. 네. 종이 떼보겠습니다. 종이. 아, 이건 안 되겠다. 이거 실수한 것 같아요. 왜냐면 얘는 플라스틱이 아니라 사기이기 때문에 얘가 안 떨어져요. 붙어 있어요. 그러면은 요거랑 요거 더 이렇게 해가지고, 아, 어떡해, 어떡해. 얘는 돌 화분이라 안 되나 봐요. 그러면 얘도 그러거든요. 얘하고
뒤에다 테이프 붙여가지고 똑똑똑똑 떨어지는데.
얘도, 아, 근데 그 유튜브에서 이거 탁 때리니까 하는 거 있더라고요. 근데 얘가 돌이어서 안 되나 봐요. 그래서 지금 테스트 해보고 있는데,
근데 그 테이프 붙이면 중심 그 충격기 옆으로 가니까 그렇게는 안 깨질 거야.
근데 그 시연한 거는 플라스틱 분이었나 봐요. 근데 이게 전부 다 도자기 분이어가지고 제가 아무래도 이거 좀 실수한 것 같아요. 아, 어떡해. 그럼 나머지는 안 해야 될 것 같아. 왜냐면은 그 화면으로는 그게 플라스틱인지 아닌지 약간 좀 구분이 안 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해보려고 시도를 했는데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저는 여기를 여기를 드릴로 이렇게 해가지고, 예, 테이프를 붙여서 이렇게 깨가지고 한다든지 드릴로 여기를 해가지고 얘네들을 다시 쓸 수 있는 그런 상태로 만들어야 돼요. 안 그러면 계속 이 물구멍이 없어가지고, 예, 제가 이거 저렴하게 샀지만 쓸 수 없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래서 혹시 다이소에서 이렇게 물건 구매하실 때 이 물구멍이 신경이 쓰이시면은 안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사실 각오를 좀 했어요. 이거 깨가지고 만약에 탁 떨어지면 진짜 다행인데, 만약에 안 떨어지면 나는 오늘 이거를 쓸 수 없겠다 이렇게 각오를 했는데 제가 판단이 조금 미스가 된 것 같아요. 어떡해. 그럼 요거 이제 손 안 다치게 잘 써야 되고, 다행히 물구멍이 여기 이쪽으로 보여서 빠져나오긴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물을 부으면은. 근데 요게 요렇게 만족이 될 게 아니라 완전하게 이 구멍이 사이즈가 커야 되고 해서 저는 이 작업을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무모한 도전이었습니다. <laughs> 아잉, 어떡해. 사실 다이소 분인 줄 모르고 당근마켓에서 구입을 하기는 했지만 나쁘진 않다라고 생각해서 네, 이제 샀는데 어떻게든 잘 활용할 수 있도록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혹시 이 영상 보시고 아, 진짜 저렇게 하는 거 너무 짜증난다 이러시면 제가 굉장히 죄송한 마음이 들겠지만, 아, 나도 저렇게 해보려 했는데 저거는 경우가 아닌구나 라고 판단이 드시면 도움이 되셨겠죠? 아, 아깝다잉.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머지 다음에 이거 구멍 뚫고 사용할 때 요거 영상 다시 보여드릴게요, 아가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